코스트코 때문에 도로가 꽉 막혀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최근 코스트코 방문객이 늘어나면서 인근 도로가 마비되고 있는데요. 교통난까지 유발했던 이유, 바로 이 제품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을 코스트코로 이끈 화제의 제품 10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인기 절정 코스트코 추천템 몰아보기, 우리 살림이 분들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지금 시작합니다. 수세미는 다 비슷하다? 절대 아닙니다. 수세미계의 에르메스 스크랩 대디를 한번 써보시면 그런 말씀 못하실 겁니다. 미국에서 국민템으로 사랑받다가 최근 우리나라 맘카페에서도 화제가 된 제품인데요. 폴리머 폼으로 만들어져 온도에 따라 단단함이 달라지는 정말 신기한 제품입니다. 물 온도가 올라갈수록 더 부드러워져 원하는 용도에 맞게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잘 떨어지지 않는 이물질을 제거할 때나 청소할 때 스크랩 대디를 단단한 상태로 사용하면 정말 효과적이에요. 여기서 멈추면 명품이라고 할 수 없겠죠. 설거지 후 수세미에 붙어있는 음식물 찌꺼기들 잘 떨어지지도 않고 비위생적으로 보여서 짜증나셨죠. 스크랩 대디는 수많은 구멍이 뚫려 있어 물로 몇 번 세척해주면 음식물 찌꺼기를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웃는 표정의 디자인에는 모두 이유가 있었습니다. 잇부분은 숟가락이나 포크를 넣고 닦기에 적합하게 설계되었고 두 눈은 손가락 사이즈에 딱 맞게 만들어졌습니다. 컵을 씻을 때 손가락으로 눈 부분을 잡고 닦으면 정말 편하더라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제품은 식기세척기나 전자레인지를 활용해 살균도 가능한데요. 식기세척기에 넣고 세척할 수 있고 물에 적신 채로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리면 살균이 완료됩니다. 딱 한 번만 써보세요. 미국 국민템인 이유가 있습니다. 추억의 델몬트 주스가 귀여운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렸을 때 큰 병에 담긴 델몬트 오렌지 주스 다들 많이 드셨죠? 이번에 델몬트에서 250ml의 앙증맞은 사이즈로 오렌지 주스를 출시했는데요. 이번에 포장 패키지도 정성 들여 만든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매일 한 잔 추억의 델몬트 주스가 생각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닭 한 마리에 2만원, 3만원? 비싼 치킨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제품을 한번 드셔보세요. BBQ에서 나온 양념 닭강정으로 BBQ 순살 양념치킨과 맛이 똑같습니다. 닭다리살로만 만들어서인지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튀김은 바삭하고 달콤 매콤한 양념이 입안을 감싸는 맛이 일품이었는데요. 튀김옷의 두께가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고 딱 적당해서 제 입맛에 잘 맞더라고요. 게다가 한 봉지에 1.2kg나 들어있어서 반찬부터 야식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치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새우를 먹을 때마다 껍질을 까는 게 귀찮아 누가 대신 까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그 어려운 걸 코스트코에서 해결해줬습니다. 코스트코 칵테일 새우는 통통한 새우를 잘 찐 후 껍질까지 모두 벗겨낸 제품인데요. 구매한 뒤 바로 먹을 수 있어 정말 편리하고 여기에 레몬까지 함께 제공해주는 센스까지 정말 감동이네요. 요즘 아침 식사 대용으로 바나나를 자주 먹고 있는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고 무엇보다도 휴대하기도 편리해서 아침에 먹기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슈퍼나 마트에서 자주 샀었는데 앞으로는 코스트코에서 바나나를 사야겠습니다. 에콰도르산 유기농 바나나가 4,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데 처음에는 가격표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1.3kg 이상의 큼직한 바나나만 판매하니 품절되기 전에 빨리 구매하세요. 퇴근 후 집에서 마시는 맥주 한 잔, 여기에 다른 거 드시지 말고 그냥 이거 드시면 됩니다. 래핑카우 벨큐브 치즈는 한 입에 딱 맞는 큐브 치즈로 칼로리가 큐브당 13칼로리밖에 안 돼서 늦은 저녁 술안주로도 딱 좋더라고요. 거기에 어디든 잘 어울리는 무난한 맛이라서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넣어 먹기도 좋은데요. 한번 사두면 안주부터 다이어트 음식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회의 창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운동 후 30분 안에 단백질을 보충해줘야 근육 회복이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이론인데요. 이때 먹기에 딱 좋은 게 바로 프로틴 음료입니다. 지금 소개할 이 제품은 단백질 함량이 무려 30g이나 되는데요. 다른 브랜드 제품들의 단백질 함량이 20g 조금 넘는 걸 생각하면 말 그대로 단백질을 때려 넣은 음료입니다. 당도 걱정되시는 분들, 여기에는 당도가 1g밖에 들어가지 않아 다이어트 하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겠더라고요. 차를 탔는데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찌르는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기분 나쁜 냄새는 이제 그만! 앞으로는 불스원 그라스블루 하나만 차에 두고 사용해보세요. 호불호 없는 향으로 유명한 이 제품은 전문 조향사가 프랑스산 최고급 에센셜 오일로 오래 사용해도 머리 아프지 않고 고급스러운 향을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 화장실 청소는 이 제품 하나로 끝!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청소도구가 좋으면 청소도 조금 수월해지겠죠. 틈새 브러쉬부터 유리 닦기, 클리닝 브러쉬까지 총 4종류의 화장실 청소용 브러쉬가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용도에 맞게 브러쉬를 바꿔가며 타일 모서리의 작은 틈새부터 욕실 바닥, 샤워 부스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릇을 좋아해서 자취할 때부터 그릇을 많이 사서 모았었는데요. 아무리 그릇이 많아도 이렇게 생긴 작은 라면 그릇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밥 한 공기에 계란이나 고기를 올려 덮밥을 먹기도 좋고 라면 같은 면 요리를 먹기에 꽤나 잘 어울려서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요. 미노야끼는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호불호 없는 브랜드로 유명한데 직접 들어보니 무게도 가벼워 집에서 편하게 쓰기에 딱 좋은 제품처럼 보였습니다. 오늘은 교통난까지 유발했던 코스트코 추천템 10가지 몰아보기를 준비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준비한 살림 팁들과 살림 꿀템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